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 기아 더 볼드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0년 5월 이륜구동 디젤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그 당시에 나왔던 등급 중에 가장 높은 등급에 추가 옵션을 다 넣으셨어요. 사륜구동 하나만 뺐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1인 신조, 거기다가 보험 이력도 조회하니까 60만원짜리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보험 이력으로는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스마트 키도 두 개 있고, 근데 단점은 주행거리가 다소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11만 킬로가 됐는데요. 뭐 주행거리 대비해서 차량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또한 보험 이력도 없는 거 보면은 아, 이분이 정말 차를 잘 타셨구나, 그 점을 좀 느낄 수가 있고요. 추가 옵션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당시 신차가가 3,406만 원인가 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스포티지 가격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그 당시로 따지면 3,400이면 사실 뭐 쏘렌토, 싼타페도 TM에서 추가 옵션을 굉장히 많이 넣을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뭐 중고차이기 때문에 가성비로 좀 사기에는, 그거는 다른 뭐 예를 들어서 뭐 프레스티지라든지 그런 등급, 노블레스 등급하고 비교하면 안 됩니다. 시그니처 풀옵션과 비교를 했을 때 이 동급으로 들어간 옵션은 우리 수도권 내에서 검색했을 때 두 대밖에 없어요. 그리고 가격은 이제 이 차가 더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옵션 좋은 스포티지 더 볼드를 찾으셨다면 이 차량 한번 꼼꼼하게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 외관 실내 보여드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성능점검 기록부도 같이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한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에 나오는 차량들은 저희 이삭모터스 1호, 2호에 매입이 된 차량 중에서 제가 검수를 하고 체크를 했을 때 아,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려도 괜찮겠다 한 차량만 선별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에 나와 있는 이 연락처는 제 연락처가 올라갈 때도 있고 우리 직원 연락처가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저희 직원 연락처로 올라간 차량은 이 차의 담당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드리는 거니까 혹시 이 차가 관심이 있으시다면 많은 문의 주시고, 또한 중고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은 구독해 놓으셨다가 많은 중고차 저희가 소개를 계속 해드릴 거니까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연락처가 궁금하시면 그 영상 밑에 그 더보기 누르시면 거기에 우리 직원 연락처와 제 연락처도 같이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 이 영상에 있는 저희 직원 연락처로 전화 주셔도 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외관 실내 빠르게 살펴볼게요. 자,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깨끗하죠? 자, 보시면 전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야, 이 헤드라이트 보시면 이 LED 굉장히 이쁘죠? 이 라이트를 켜면 더 이쁩니다. 자, 외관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주 깔끔합니다. 휠도 아주 예쁘고 흠 없습니다. 타이어 한 80% 정도로 트레드 좋습니다. 이 측면을 볼 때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셔야 어디 흠이 있는지 잘 보입니다. 그런 거 없죠. 그리고 사이드 발판이 있어서 더욱더 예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뒤에 휠도 흠 없죠. 타이어 뒤에도 좋습니다. 타이어는 그냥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한 7, 80% 정도로 트레드 굉장히 좋습니다. 자, 뒤에서 보시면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당연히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마감재도 이렇게 보호대를 다 설치해 놓으셔가지고 깔끔합니다. 실내에서 뭐 악취 그런 거 없어요. 투채널 블랙박스도 있고요. 바닥면도 한번 살펴보면은 꺼내지도 않으셨네요. 이것도 사실 비용 돈이 들어가거든요. 이걸 빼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자, 후레쉬를 켜서 꽂은 다음에 이렇게 덮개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꺼내지도 않으셨어요. 그리고 깨끗합니다. 신차 때 받는 이 박스도 열어보지도 않으셨나 봐요. 자, 깨끗하죠. 자, 조수석에도 살펴보시면, 조수석 가기 전에 자, 이렇게 등급이 높은 차량이 이쪽도 다 LED가 들어가 있죠. 자, 조수석의 휠 양호합니다. 타이어도 아주 좋습니다. 이 면도 측면으로 보셔도 아주 깨끗하죠. 관리 잘 하셨습니다. 사이드 발판 있는 차량들 이 모서리 하단 부위 보면은 막 깨져 있는 차량들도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깨끗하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니까 후측방 감지기도 있고요. 조수석 앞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타이어 좋습니다. 자, 외관 봤을 때 그닥 무슨 흠이 있다 그런 거는 느껴지는 게 없어요. 굉장히 좋죠. 자, 이제 시동 걸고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자, 엔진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엔진 상부에서 봤을 때 자, 누유되는 부위들이 특징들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성능 받았을 때도 누유 없는 올량호 판정받았습니다. 또한 교환 부위가 없기 때문에 교환에 대한 설명도 해드릴 거 없고요. 엔진 측면 그리고 뒷부분 보아도 누유가 보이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디젤 차량들 보면은 이제 체인 소리라든지 또는 이제 베어링 소리, 또 엔진 듣기 싫은 깡통 치는 소리, 그런 소리가 나는 차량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정상적인 엔진 소리입니다. 그리고 1인 신조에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좀 주행거리 다소 있더라도 좀 그런 점은 좀 안심이 될 수도 있고요. 또한 무상보증 기간이 지났지만 혹여라도 저희 그 금융사 할부를 300만 원 이상 사용하신다면 저희가 무상보증 기간을 6개월로 연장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또한 무상입니다. 유료가 아닙니다. 그것도 또 가입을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실내 옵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 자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 ambient light가 있습니다. Ambient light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쫙. 지금 제가 썬루프를 열어놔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카메라 잘 당길지 모르겠습니다. Ambient light가 쫙 이 컵홀더 쪽부터 해서 뒤에까지 잘 연결되어 있죠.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면 전동 시트고요. 시트 찢어지거나 해진 부위는 없습니다. 옵션이 풀옵션이기 때문에 꽉 차 있죠. 뭐 후측방부터 뭐 차선, 뭐 파워 트렁크 등. 주행거리가 11만 2천 킬로고요. 핸들 왼편 블루투스, 오른쪽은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자, 순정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보시면 화질도 좋고 깨끗하죠. 자, 버튼들도 보시면 깨끗하고 좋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무선 충전도 되고요. 기어부 밑으로 보시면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등 옵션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도 있죠. 차량 키는 여기 하나 있는데요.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차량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조수석 보시면 walk-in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시트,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깔끔하고 전면 썬팅도 훼손된 부위 없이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유보 기능이 들어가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열어놨는데요. 작동 제가 다 해봤지만 뭐 소음이 나거나 그리고 또 이런 마감재라든지 뭐 속도 등 다 문제없이 썬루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이쪽도 ambient light가 쫙 연결되어 있죠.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뒷좌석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뒷좌석에서 보시면 에어벤트는 중앙에 설치가 되어 있고 이런 등받이 쪽에 훼손된 부위 그런 거 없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자, 헤드룸 넉넉하고요. legroom도 주먹이 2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 등받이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조절이 돼요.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넓기 때문에 뒷좌석에 있는 동승이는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 엉덩이 부분, 이 등받이 부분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그 ambient light가 이렇게 있어서 더 이쁘죠. 순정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안에 있을 때 뭐 진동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진동이 있으면 좀 이렇게 심한 차량들은 이렇게 떨리는 것도 있고 이 차체 잡음도 막 올라오거든요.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요. 이 스포티지 더 볼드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차 많지가 않죠. 옵션을 중요시 생각하시는 고객님들한테 또는 이왕 중고차 사는 거 옵션 좀 들어간 거 사셔가지고 편하게 좀 사용을 하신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혹시라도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많은 문의 주시고 또한 저희 이삭모터스에서 입고된 차량 중에서 건강한 차량을 많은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